안녕하세요, 컬러몬입니다. 셀프 페인팅, 마음은 먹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페인트 칠이 처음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셀프 페인팅 생초보를 위한 페인트 구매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온라인에서 옷을 구매할 때 사이즈, 컬러 등 옵션을 선택해야 하는 것처럼 페인트를 구매할 때도 선택해야 하는 세 가지 기본 옵션이 있습니다. 바로 컬러, 용량, 광도인데요. 첫 번째는 컬러입니다. 인테리어용으로 페인팅을 하시는 분이라면 특히 컬러가 매우 중요할 텐데요. 노루페인트는 사천삼백여 가지가 넘는 컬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노루페인트 홈페이지에 컬러 찾기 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컬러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단, 모니터상으로 보이는 컬러는 디바이스의 사양에 따라 다르게 보일 수도 있고 우리 집의 조명, 인테리어 분위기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주의하세요. 두 번째는 용량입니다. 노루페인트 홈페이지 컬러 찾기 페이지 하단에 페인트양 계산기를 활용해보세요. 가로와 세로 길이만 입력하면 이 회 칠 기준으로 필요한 페인트 양을 바로 알려준답니다. 다만 기존 소지면의 컬러가 어두운 컬러이고 그 위에 밝은 컬러를 칠하는 경우에는 페인트가 더 필요할 수 있고요. 제품에 따라 페인트 용량당 칠할 수 있는 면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홈페이지를 통해 계산된 양은 참고하시되 각 제품에 있는 이론 도포량도 확인해 주시면 더욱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광도입니다. 페인트의 광도는 페인팅 표면의 광택을 뜻하는데요. 유광, 반광, 저광, 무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빛이 반사되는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같은 컬러를 칠해도 광도에 따라 공간의 분위기가 매우 달라질 수 있는데요. 보통 홈 인테리어에서 매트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선호한다면 무광을, 오염되기 쉬운 벽면에는 유지관리가 쉬운 저광을 많이 사용한답니다. 구매할 제품과 옵션을 결정했다면 이제 페인트를 구매해야겠죠? 노루페인트 제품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모두 구매가 가능합니다. 노루페인트 매장은 전국 천이백여 개, 노루페인트 홈페이지에 접속 후 고객 지원, 대리점 안내 메뉴에서 매장 위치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장에 직접 방문하시면 실제 페인트가 칠해진 컬러 시편, 컬러 가이드를 통해 정확한 컬러를 확인할 수 있으며 전문가의 제품 추천 및 페인팅 팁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한 가지 팁을 더 드리자면 매장 방문 전에 칠하고자 하는 공간을 사진으로 찍고 면적이 어느 정도 되는지 실측해가면 더욱 도움이 됩니다. 아직 페인트 칠을 하는 일정까지 여유가 있다거나 매장에 방문할 시간이 없다면 간편하게 집 앞까지 배송되는 온라인으로 구매해보세요. 인터넷 검색창에서 순엔스 올커버, 팬톤 페인트 이런 식으로 제품명을 검색하면 다양한 온라인 판매처를 확인하여 비교해보고 구매할 수 있습니다.
페인트는 구매했는데 막상 칠하려니 어떻게 칠해야 할지 모르겠다고요? 그렇다면 노루페인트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페인트 이수다의 영상 컨텐츠를 참고해보세요. 노루페인트 직원이 직접 알려주는 페인트 칠하는 법과 팁, 그리고 컬러 선택 노하우까지 셀프 페인팅에 관심 있는 분들에게 유용한 가이드를 제공하는 콘텐츠들로 가득합니다. 페인트를 구매하는 방법, 이제 어렵지 않죠? 여러분의 공간을 더욱 쾌적하고 아름답게 변화시키는 셀프 페인팅 꼭 도전해보세요. 저는 또 노루페인트에 관한 다양한 정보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더 자세한 내용은 노루페인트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하세요.